배달의학. 배달의학하면 약물을 배송해주는 약물 전달 체계로 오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배달의학의 진정한 의미는
Korea Medical.
류형준 약사가 새로운 의학을 창안하면서 인류의 질병 극복과 백세 건강에 공헌하고자 염원을 담아 만든 이름입니다. 배달의학은 세포 건강 증진을 통해 치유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핵심은 이론적인 부분에서 현대의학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현대의학에 재해석된 자연약을 사용하는 것인데, 인간이 만든 의약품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이 선물한 자연약을 본초학이 아닌 약물학으로 재해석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치료가 아닌 치유입니다. 질병관리에 있어 의사나 약사가 주체가 아니라 환자 본인이 주체가 되어 몸 스스로 질병을 극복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신경세포 재생을 위한 체질의학입니다. 세포 염증 단계에는 필요가 없지만 손상까지 진행이 됐다면 세포 재생을 위한 특별한 조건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람 체질에 맞는 맞춤형 요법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배달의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